느낌이야.
언니 그거 있잖아요.
어?
그 선생님이 조퇴 안 시켜줘가지고 그 썰 좀 풀어주세요.
어. 그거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이제 야자 시간에 저는 이제 음악을 하고 싶은데 자꾸 나보고 야자를 하라는 거야.
음.
나는 노래를 해도 시간이 모자라.
어. 음.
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저는 음악을 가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<laughs> 저는 야자를 못하겠습니다.
음.
음악 연습을 하러 가겠습니다. 근데 쌤이 안 된대. 어쩔 수 없죠 뭐. <laughs> 저 이런. 근데 내가 근데 말버릇이야 그게. 약간 난 포기가 빨라.
어쩔 수 없죠 이거?
막 <laughs> 나는 뭐 안 된다 그러면은 아, 아 어쩔 수 없자 뭐 이렇게 하면서 그냥 포기하는 스타일인데 그때 또 엄청 우울해. 한 두 시간 동안 야자 할 때 동안
그럼.
이러면서 야자하고 약간 이랬어요. 그래서 한 번은 막 수학 시간에 쌤께서 나보고 왜 이렇게 공부를 안 하냐고 고삼 때 이래가지고 어, 고삼 때 효정아 너 충분히 너는 과학 쪽으로 갈 수 있어.
아, 고삼?
너 이과니까 꽤 괜찮아 성적도 이렇게 얘기하셔가지고 내가 쌤한테 쌤 저는 가수 할 거예요.
오. 와.
저 노래하겠습니다. 제가 그랬더니 쌤이 그랬더니 쌤
오. 갑자기 진짜 노래 한번 기겠다. 지금 이 순간! 갑자기.
그랬더니 쌤이 어, 어디 한번 가수 되는지 보자 이랬는데 내가 그러고 나서 이제 예고에 이제 수시를 붙은 거야.
<gasps> 오. 응.
그래서 쌤들이 진짜 놀란 거야. 내 예고를 붙었다는 소식을 듣고 오, 얘가 어떻게 예고를 갔지?
오.
약간 이런 생각을 하시더라고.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완전 호!
음.
막 자유롭게 <laughs> 놀았지. 막 수시 붙었으니까. 음악실에서 막 노래하고.
나는 소시지 코코몽, 장난꾸러기 코코몽, 골목대장 코코몽.